자, 여러분 드디어 제가 뽑고 싶은 에어프라이어가 뽑기에 <laughs> 들어있어가지고 바로 당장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바로 당장 뽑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
<laughs>
일단 열쇠 세팅은 여기 있는 이 7번.
7번 맞아요, 근데?
네, 맞습니다.
맞네.
7번 열쇠고요. 뭐 꿀망, 네, 꿀망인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
일단 기계도 플러스 크레이.
그래도 뭐 두현이가 해보고 싶다고 하니까 오늘 두현이한테 뽑기를 맡겨보도록 할게요.
네.
저 뽑아서 뭐 할 건데요?
뽑아서요. 저거 막 막창도 해먹을 수 있고 막 치킨 튀겨 먹을 수 있다고 막 그러던데?
예, 알겠습니다. 자, 일단 탑을 쌓아야겠죠? 가시죠.
네, 자, 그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힘이 괜찮을지. 오,
집게는 많이 꼬부려져 있어. 어이구.
힘 그래도 들고 가긴 잘 들고 가네. 자, 이거는 좀 이제 토이팝이랑 다르게 뒤로 간 다음에 왼쪽으로 가는 그런 기계죠.
차근차근. 네, 맞습니다.
뮤직브레인 탑을 잘 쌓아야 해요. 어허.
오, 쌓이고 있어, 차근차근.
좋아, 좋아. 나쁘지 않아. 자, 열쇠 위치가 조금, 네, 애매하기 때문에.
애매하긴 한데. 둘 중에 아무거나 꺼내줘라.
이게 아이고, 뭐야. 탑 높이가 좀 잘 맞아야 돼.
아이고. 그니까. 뭘 가져가야 되지? 이건 안 되는데.
과연 도현이의 선택은,
이거? 이거 뭐지?
그게 뭘까?
포커 칩.
아, 치. <laughs> 또 뭐라고?
응, 필요 없어.
좋아.
그 다음에, 이거?
밑에 있는 거 같은 거 빼야죠. 그쪽 라인에 있는 거 빼야 될 듯.
그니까. 이쪽은 또 괜히 건드렸다가 이거 잡아서 이상하게 가면 어떡해.
그렇죠. 괜히 열쇠 잡을 수 있으니까.
이거 짱 무거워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뒤쪽을 좀 이거를 가져가서 좀 쌓아놔야겠다.
아니, 뒤쪽도 탑으로 놔둬도 되지 않나? 이쪽에 있는 거 한번 빼봐. 여기 잘 기계 걸려가지고. 될 수 있을 것 같은데, 충분히.
응.
그렇지. 루피 한번 꺼내고. 그렇지. 그렇게 계속 시도를 해야 될 듯.
알았습니다.
네.
잘 들어갔다!
딱 잡았는데?
오!
오, 이쁘게 잘 뺐네요.
오, 바둑, 바둑.
파둥. 파둥 뭐. 알파고 아니고 아이고.
<laughs> 저거 뭔가 타고 가지 않을까?
네. 괜찮은 것 같은데? 나쁘지 않아.
근데 더 뒤에를 많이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.
뒤로 굴러 떨어지면 힘드니까. 오, 좋아요.
오, 잘 잡았어.
오케이, 꺼냈다. 요거는 정품인 것 같다.
리터치한다?
니 맘대로?
뭐야, 리터치가 안 됐어!
괜찮다, 괜찮다. 아, 나 약간 뒤로 이렇게 밀어주면 될 것 같은데.
너무, 너무
그렇지. 아니, 한번 더 잡아 당겨도 되고.
리터치한다?
기어 없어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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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기어 없어. 리터치가 안 돼요, 이거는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운 좋았어.
좋다, 좋다. 나쁘지 않다.
아니면 얘 잡아서 터치를 한번 할까?
터치를 왜?
여기 떨어뜨리고 요거 가져가려고요.
뭐 그래도 되고.
뭐가 나아요?
넌 모르겠어요.
에이, 뭐야.
에이, 뭐야. 잘 끼우면 한 방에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아, 이거 너무 빨랐다.
아이고.
아, 요거 꺼낼 수 있겠다.
이거 꺼낼 수 있다. 루피. 이거 하나 저기, 여기 구멍 있잖아요.
아, 여기 빈 공간.
여기.
네, 그쪽에 하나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못 잡았죠?
아, 못 잡을 수도 있죠.
자, 과연?
잡았어, 이번엔.
꺼냈다, 꺼냈다, 꺼냈다.
잡았다.
좋습니다. 오, 딱 저기 들어간다면?
오!
오, 나쁘지 않은데?
다 좋지 않아?
해볼만한데, 이 정도면?
가져가 본다.
네.
앞에 떨어질 그건 없겠지?
잘 떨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, 그쪽으로는. 자, 무거울 거예요, 열쇠는 상당히.
근데 지우개도 상당히 많긴 해요.
어우, 네, 하지만, 네, 잘 끼워지면 또 되니까, 꿀망이니까.
아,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
세워지면 안 되는데.
쇽, 탁.
에어프라이기 생각보다 엄청 크더라고요.
크기가 엄청 큰데. 오.
오!
오케이, 일단 한 칸 왔어요. 한 번 더 이제 <clears throat> 앞으로 딱 가면 좋을 것 같은데, 탑 위로.
아이고.
어잉? <laughs> 그런 느낌이에요?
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디 안에 끼려고 하는 건데.
가나요?
아이고.
네, 제자리.
너무 슬라이딩이다.
무거워서 그래, 무거워서.
맞아.
위에 뚜껑 같은, 이런 식으로 잡아서 끌고 가면 안 끌고 가지나?
그러니까 이렇게 줄줄줄줄 이렇게 끌고 가면,
<clears throat> 생각보다 못 끌고 가네. 무거워서 그런 거.
밑에를 잡아서 드는 거는
과연?
안 될 것 같기도 하고.
이거는 흐를 것 같은데?
어? 간다!
오잉?
아, 뭐야. 그럼 지우개가 다시 밑으로 갔잖아.
지우개가 밑으로 갔어. <laughs> 지우개가 얘 계속 바뀌는구나. 자, 두현이가 하고 있습니다.
그치, 그치, 그치. 파고들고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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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잡을 수 있을 것인가?
잡아!
가나요? 오, 일단 안착 한번.
와! 안착한 게 어디야?
안착한 게 어디야?
아, 집게를.
자, 오, 잘해야 되는데.
약간 이런 느낌으로?
오, 이거 낀 것 같은데?
깨지 않았을까? 와, 깼다, 깼다, 깼다!
가나요, 에어프라이기?
와, 나 대박, 대박!
오, 야, 진짜 대박.
나이스!
자, 이거 털 수 있을 것인가, 근데 여기서. 너무 제대로 꼈어요.
누르기!
오, 대박, 대박. 대박. 5분 만에 끝납니까?
너무 제대로 꼈다.
오, 진짜 5분 만에 끝날 것 같아. 시간 지나면 떨어지지 않아? 2초, 1초? 땡! 그렇지.
아, 비비베.
오, 자, 다시 나올라나요?
다시 나올 것 같아.
아, 이거 이제 꺼내기가 좀 힘듭니다.
나 에어프라이기 뽑았어!
그렇게 가지고 싶다더니.
어?
오, 안 돼, 안 돼. 자, 조심해야 됩니다. 네, 살살 그렇게 위로도 올라가고.
진짜 5분 만에 뽑았네.
도니.
네. 두니.
도니. 아, 짱 좋아. 저거 생각보다 진짜 크던데?
크기가 장난 아니던데?
네, 막상 또 저거 살려면 좀 사기 아깝고 뽑기로 뽑았을 때 좀 갖고 싶은 거?
<clears throat> 맞아요. 좀 사기는 좀.
나 완전 뭔가 딱 그렇게 끼면 뭔가 될 것 같긴 하더라.
잘했다.
하하하.
오.
쟤 냅두고 이거 옛날에 귀여웠던 거.
썸썸 인형.
응.
좋습니다. 시간이 6분이라서 이거 너무 짧은데 영상이?
나 저거 2만 원에 뽑았어.
큰일입니다. 그러니까.
저거 사도 2만 원보다 훨씬 비싸지.
대박. 2만원보다 비싸지 않을까요, 그래도? 응.
그게 어디야.
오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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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자. 아. 잘 올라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.
끝났다.
10,000원만 더 해보세요. 탑이 그래도 잘 만들어 놨으니까 포기하기 좀 아깝잖아. 이거 루피도 이거 피규어 정품 아닌가?
맞아. 근데 저거 빼면 다 없어져.
아, 그래? 저거 정품 뽑고 싶다. 일단 그럼 다른 거 뽑고 나중에 뽑아봐.
빼면? 그래. 뭐 굳이 저거 하나 뽑으려고 탑 망가뜨리긴 너무 아깝잖아.
넵. 넵.
응? 넓게 잡았는데 가져가 줄라나?
오, 가져가나요, 이거? 오, 힘은 진짜 좋네요. 오. 자, 여기서 잘. 아이고, 이거 뭐야?
아! 아유, 죄송합니다.
<clears throat> 네. 자, 여기서 처리를 잘해야 되거든요.
<laughs>
조심조심.
이제 해먹을 일만 남았구만.
에어프라이기 해먹을 일만 남았다. 오, 오히려 이게 큰 사이즈보다 이런 작은 사이즈들이 뽑기 힘들 것 같은데. 이야, 나이스. 오. 조심, 조심. 다시 뒤로 밀어.
응.
오, 오. 자, 12초나 남았어요, 시간이.
어떡하지?
몰라.
밑에 파고 들어가야겠다.
밑에 파고 들어왔다. 뒤집어지나요?
아, 너무 일치야. 아, 라인이.
얇게, 제일 뒤 얇게 잡거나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.
이렇게?
아니, 그 뒤쪽에 있는 구멍에 들어갈 수 없나, 집게가?
이렇게?
뭐 그런 느낌이긴 한데. 허이, 허이, 조심, 조심. 오, 네.
아, 네.
간다.
<laughs>
뒤집어지나요? 그렇죠! 아, 조금 아쉽네.
알카멜로 나올 것 같은데.
아, 더 얇게 가야 되는데. 제일 뒤 집게가.
아, 쏨쏨 인형! 제발요.
아, 옆으로 떨어질 것 같은데?
아, 됐다.
됐어? 오오오오오오, 집게로 누르기. 아, 좋았는데.
아, 좀 멋있을 수 있었는데. 아, 내가
얇게 잡아야 돼, 얇게 엄청. 시간 다 됐다. 됐다. 걸었다.
됐다!
이렇게지. 그렇지. 자, 이거 잘해야 되는데, 될까요? 운전이 가능한가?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진짜.
아, 이거 힘들다, 이거. 열쇠보다 더 힘들다, 이게. 가나요? 아, 이게 누르기가 안 돼.
몸을.
기계가 누르기가 안 돼요, 이게.
맞아.
아, 야. 오!
됐다, 됐다, 됐다.
아까보다 좀 더 나아졌다. 오, 오, 오.
야, 열쇠보다 입구 뽑기가 더 힘드는데요?
그러니까. 어려운데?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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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, 됐다, 됐다. 얇게. 그렇지, 그렇지. 그건 안 될 것 같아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
봐봐, 찔러, 찔러, 찔러. 눌러. 아이씨.
아, 누르기 안 되잖아. 자.
한 이쯤?
그쯤. 헛.
아, 밑에 거 들었다.
밑에 거 들면서, 아!
아우, 아우, 더워.
자, 4번 남았네요.
어떻게 뽑아요, 이거?
몰라요. 얇게 잡아서 뭐 해야지.
아, 이거 좀 될 것 같다. 들어갔다.
걸렸긴 했다. 가나요? 아, 이것도 안 가네. 자. 이거 언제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10,000원에 하나도 못 뽑고 갈 것 같은 느낌.
<laughs> 말 심해. 아니, 이게 더 어려워요. 해볼래요?
2번 남았어.
<laughs> 열쇠가 약간 더 잘 가는데, 그 약간 무게가 있어가지고 끼니까, 제대로 끼니까 그냥 가던데. 오!
이앗, 이앗.
오! 시간 좀 기다리, 요! 시간 좀 기다려, 아니면 거기서.
그럴까?
아, 아니다. 아, 앞으로 다시 움직여서,
3, 2, 1, 내려가!
2, 1,
그렇지.
요.
왜 이렇게 쉬운 거를 계속 어렵게 하고 계시나?
괜찮아, 열쇠 2만 원에 뽑았으니까.
잘 못하시네.
<laughs>
자, 요거 마지막으로.
이거 빼면 100% 다 없어진다.
어차피 뭐 막판이라서.
아, 맞네.
딱 여기까지만 하려고요.
저 정품 맞나? 저런 피규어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.
몰라. 안 보여요.
자, 이거 두 개고, 열쇠 7번 한번 열어볼게요. 조심조심. 약간 잡아줄까, 이거?
아니.
잡아줄게.
야, 힘들다.
손 조심. 이거 짱 커! 자, 이렇게 에어프라이기랑 썸썸 인형 뽑았는데, 오, 짱 커.
3만원. 딱 3만원에 뽑은 거야, 이거? 그러면? 오, 대박.
얼마나 큰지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?
네, 두윤이가 한번 들어보세요.
들 수는 있을까?
몰라.
이렇게 커요.
오.
무려 7리터예요, 7리터!
단 5분 만에 뽑은 에어프라이기. 자, 오늘 영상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요.
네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